안녕하세요. 시월 십사일 주일 제이비티비입니다.
오늘 한어 중고등부 주일예배 설교는 선교사님이 해주셨습니다. 많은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선교사님 초청 행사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월 이십일일 주일 에녹회 효도잔치가 있습니다.
저번 주에 나눠드린 새친구 착정 카드를 다음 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육일 금요일부터 이십칠일 토요일까지 락인이 있습니다.
시월 이십육일 금요일은 하반기 침례식으로 이엠 예배실에서 드리십니다.
시월 이십칠일 토요일 새벽 예배 찬양 인도가 있습니다. 한어부 옷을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시월 삼십일일 수요일 할렐루야 Night Heaven to Kitchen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월 십사일 주일 미디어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